체스와 황소 금융정치 전략의 초현실적 해석. 바로 원의 창립자 닥터 루자 박사의 자, 집무실에 있는 자, 그림의 해석을 하겠습니다. 익명성 권력으로 바라본 화폐혁명, 자, 화폐전쟁, 금융, 금융전쟁 대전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황소가 부러진 황소가 있고, 자, 이 체스판이 있고, 체스판이 미국이 있습니다. 미국이 있고, 미국이 불타고 있는 것인데, 이 불타고 있는 것을 머리가 없어요. 가슴에 머리가 있는 것이 보이고, 타월이 있고, 손에 타월이 있고, 그것에 불이 댕겨서 전세계적인 제가 미국이 불타고 있는 것을 말하고, 종합적 해석을 본다면은 황소와 체스는 금융정치의 전략적 대결을 상징하고, 자인은 보지, 보이지 않는 권력의